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네이버 오 분 공략 영상인데 삼월 삼십일일 날 제가 올렸던 영상에 대한 에이에스, 예, 에이에스 영상을 좀 말씀드릴게요. 사실 여기서 큰 변화는 없었어요. 이날부터, 그죠? 예, 여기 올라왔다가 꺾여서 요만큼이죠. 예, 요만큼 내려온 거예요. 예, 큰 어, 영향력은 없는데 우리 요청하신 분도 계시, 계셔서 네이버 예, 공략 영상을 제 예, 공략 영상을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예전부터 목표 드린 목표가는 사십이만 오천 원이었어요. 사십이만 오천 원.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변함이 없다. 예, 그리고 어, 결국엔 그 이상을 해낼 것이다 라는 말씀부터 일단 앞에 예, 말씀을 드리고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카오, 예, 서로 이제 거의 이제 포탈 라이벌인데, 카카오는 예, 액면 분할하면서 굉장히 높, 그러니까 카카오도 결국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최종 목표가를 뚫었어요. 사실은 여기서 예, 갱신을 했습니다. 이것도 달성한 거고요, 이미. 요것도 이제 카카오도 나중에 영상 한번 다시 해드릴 텐데, 카카오는 이미 달성을 해버렸기 때문에 예, 이제 네이버에 대한 제가 말씀을 다시 드리는 건데, 예. 자, 네이버와 카카오 결국은 아이씨티, 예, 우리나라 양대 예, 두 포탈이잖아요. 근데 어, 일단은 네이버 규모와 어, 실적 이런 것들이 더 우세하죠. 더 큽니다. 현재 더 큰 상태고요. 예. 자, 그리고 어, 현재 각광을 받는 거는 카카오예요. 왜냐하면 카카오가 더 많아 보이죠. 예. 일단 하는 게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카카오 어, 같은 경우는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이런 어, 새 회사들이 아이피오를 지금 예상하고 있죠. 그래서 상장이 예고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미 카카오 게임즈도 올라와 있고, 예. 자, 그리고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이런 데도 다 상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오히려 뭉쳐져 있는 것들이 분산되는, 예, 어떤, 어, 주가 희석의, 예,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예, 그래서 네이버로 한번 이제 카카오에 쏠렸던 수급들이 네이버로 한번, 예, 어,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결국은 해외 사업 같은 경우도, 예, 네이버가 사실 더 탄탄해요. 예, 하는 일들도, 예, 그 베이스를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왜 그럼 삼십일 일부터 확 가야지 못 갔냐라고 말씀드리면 뭐 조심스럽게 전 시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죠? 예. 자, 네이버는 뭐 이슈거리 그리고 뭐, 예, 그리고, 어, 저기 뭐야, 코로나에도, 예, 그때 코로나부터 사실 급등을 했죠. 그죠? 예. 어떤, 어, 생활 체계의 변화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코스피 시총 탑 파이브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지수와 연동에 대해서, 예, 자유롭지 않을 수는 없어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예, 지수 연동에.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오 위인데 카카오가 육 위고, 예, 시총이요. 근데 어, 시장이 밀린 폭이 있어서 카카오 혼자 튀는 날은 상당히 특이한 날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항상 어, 개인 그리고 외인 기관의 어떤 예, 수급의 변동도 좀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요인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 발생, 발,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삼십오만 원 여기가 지지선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예, 여긴 이탈하지 않았어요. 전혀. 그리고 공격적이신 분들은 삼십칠만 삼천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도 여기까지 철저히 분할을, 어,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기서 삼월 삼십일일 날 찍었어요, 영상을. 자, 얘는 이제 기대하는 게 이거죠, 당연히. 이건데, 자, 삼십칠만 삼천 원을 이탈 반복을 했기 때문에 시간 낭비적인 요소는 생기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요대로 꺾었으면, 예, 여기 사십일만 원 가는 속도도 빨라질 것이며 사십이만 오천 원, 제가 말씀드린 일 차 목표가 사십이만 오천 원 가는 속도도 빨라졌겠죠. 근데 여기, 그러니까 머리, 그러니까 이쪽은 머리지만 여-, 이쪽에서는 뭐예요? 발목 라인이에요. 그래서 발목, 발목을 또 체크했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급등하는 예, 스타일이 아닌 이제 어떻게 돼요? 삼십칠만 삼천 원을 다시 꼬매기, 예, 즉 삼십칠만 삼천 원을 다시 지지 라인으로 삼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 예. 자, 근데 앞에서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은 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 예. 여기 좀 다져준 다음에 한번 올라가는데 사십만 원에서 한번 또 걸릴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 지금 그렇게 증시가 막 뻗어나가기 그렇게 어, 좋은 흐름은 아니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사십일만 원도 치고 치고, 아, 그러니까 사십만 원도 치고 치고 하면서 이거 높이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사십만 원을 지지를 하는 그림이 나왔을 때 고점 확 올리고 죽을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사십이만 오천 원에서 찍고 한번 훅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 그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사십일만 원, 사십만 원, 어, 지지 작업을 하고 다시, 예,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네이버는 보겠습니다. 어, 사십이만 오천 원 목표가 변함없음을 한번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최강주였습니다.